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다 하나님 말씀 앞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 영혼의 생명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또 깨달은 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 연약한 자 주의 말씀 들고 섰습니다. 온전히 하나님 말씀에 대언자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말씀 말씀되게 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우리가 믿고 있는 신앙은 기복신앙하고 좀 다르죠. 기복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무슨 문제가 생기면 점집 가서 물어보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잘 되겠습니까? 라고 묻는 거죠. 그래서 보면 교회를 다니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꽤 많은 사람들이 이 점을 보러 갑니다. 그래서 또 연초가 되면 이 토정비결 같은 걸 보면서 아, 올해는 좀 괜찮겠구나 <laughs> 이런 그런 것을 하는 사람들도 가끔씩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믿고 있는 이 예수님, 즉 우리가 믿고 있는 이 신앙은 어두우니까 또 색다르네요. <laughs> 네. <laughs> 우리가 믿고 있는 신앙은 이 기복신앙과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올바로 좀 믿는 우리의 신앙이 어떤지를 좀 점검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 다메섹에 엘리사가 가게 됩니다. 다메섹하고 그 당시 즉 아람이라고 하는 나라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는 사실은 적대 관계에 있습니다. 또 이 아람 왕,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이 아람 왕, 이 사람은 이 엘리사를 죽이기 위해서 군대까지 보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오늘 이 말씀에 나오는 이 벤하닷이 엘리사를 죽이려고 했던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군대까지 보냈던 사람인데 오늘 말씀을 보면 엘리사가 이 다메섹에 가게 됩니다. 또 갔는데 그냥 몰래 간 것도 아니고 이 왕이 일부러 알 정도로, 그래서 이 벤하닷에게 이 왕에게 들리기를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여기 이르렀나이다 라고 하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저는 다메섹으로 보낸 줄 믿습니다. 뜻이 있고 목적이 있어서 보낸 거죠. 그런데 마침 그때 엘리사가 갔을 때 벤하닷이 병이 들어 있었고요. 또 그 소리가 들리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하사엘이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예물을 가지고 가서 이 왕을 이 왕이 이 자기의 병이 낫겠는지를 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에게 묻도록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왜 이 시간에 그때에 이렇게 이 엘리사를 이렇게 보낼까요? 분명히 거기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또 말씀을 보면 이 벤하닷이 하사엘에게 이 자기 병이 낫겠느냐라고 엘리사에게 가서 물으라고 하면서 이 선물을 준비하는데 낙타 40마리에다가 선물을 그렇게 준비해서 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여호와께 물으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벤하닷이 하나님을 믿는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죠. 지금 이 벤하닷이 가지고 있는 신앙은 어떤 신앙이냐면 그냥 점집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만 예를 들어서 점집 가서 내 인생이 내 운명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요즘 뭐 어렵다 어렵다 아까 그 말씀하시는데 회사에서 잘리겠습니까? <laughs> 아니면 안 잘리겠습니까? 이렇게 마치 묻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 점집 가서 묻는 거랑 지금 이 사람이 이 벤하닷이 가서 묻는 거랑 다른 것이 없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믿긴 믿죠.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병이 나을지 안 나을지 물었을 때 그대로 될 줄을 믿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벤하닷이 엘리사가 어떤 사람인지를 그 전에도 들어서 알고요. 자기 군사들을 통해서도 알고 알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고 하나님의 사람이고 그런 것을 분명히 알고 있어요. 근데 가서 묻는데 하나님을 정말로 믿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렇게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신앙은 하나님에 대한 기복신앙, 즉 하나님을 믿긴 믿되 똑같이 점집 가서 묻는 거랑 똑같은 신앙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요, 하나님을 믿는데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 하나님 앞에 찾아 나오는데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아 나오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저희 아버지가 고등학교 때에 교회를 다니셨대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교회를 다니셨는데 그때는 이제 교회를 열심히 다녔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고등학교 3학년 때, 그때 이 고등학교 3학년에서 대학교 그 해에 교회를 그만두셨대요.
왜 그만두셨습니까? 라고 물으니까 저희 아버지가 하시는 말씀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이 그때는 없었대요. <laughs> 가지고 제가 갑자기 지금은 있고 하나님이 그때는 왜 없었습니까? 라고 제가 물으니까 저희 아버지가 하는 말이 대학을 합격을 했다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는 여러분 대학 정원이 널널했잖아요. 뭐 어느 대학이든지 다 합격할 수 있는. 저희 아버지 말은 막 자기가 좋은 대학에 합격했다고 하는데 저는 잘 믿지는 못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저희 아버지 하는 말이 그래요. 저희 아버지 말씀이 합격을 했는데 대학 등록금이 없어서 산에 올라가서 그 당시 산기도가 유행이니까 본인도 올라가서 산에 올라가서 열심히 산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등록금을 주세요. 그렇게 이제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등록금을 안 주시더래요. 그래서 그때에 생각하기를 아, 하나님은 없다. 내가 이렇게 밤에 산에 올라가서 그렇게 하나님께 부르짖었는데 하나님이 등록금을 안 주셨다라고 하면서 교회를 떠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50대에 돼서 교회를 나가셨어요. 그리고 요즘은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것은 아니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요, 어떤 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요, 그것은요, 벤하닷이 믿고 있는 하나님하고 같은 하나님인 거예요. 같은 신앙인 거예요. 벤하닷도 자기의 병을 낫기 위해서 예물을 준비해서 그 하나님의 사람을 찾아갑니다. 몸이 아프니까 자기를 대신해서 다른 사람을 보내죠. 그가 하나님을 믿었습니까? 예, 나을 줄, 하나님의 말씀이면 나을 줄 믿었어요. 그런데 그 신앙은 오늘 말씀이 제대로 된 신앙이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바르게 믿고 바르게 정말 하나님을 따라야, 그래야 우리가 제대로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되어지는 것이고 우리의 신앙이 올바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다니엘서에 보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나옵니다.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이 신상을 만들고 그 신상에다가 소리가 날 때 그 신상에다가 모든 그 나라 사람들이 절하도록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그 신상에 절하지 않습니다. 그 신상에 절하지 않으면 풀무불에 집어넣겠다라고 왕이 선언을 했어요. 선포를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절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그들을 부르죠. 그리고 그들을 잡아오라고 하고 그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줍니다. 한 번만, 한 번만 절하면 내가 너희를 풀어주겠다. 그런데 그들이 대답하죠. 왕이여, 우리는 왕의 신상에게 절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만약에 풀무불에 우리를 집어넣는다 할지라도 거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다 한마디 더 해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를 구원하시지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왕의 신상에게 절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그 신앙은요, 그들이 하나님을 통해서 정말 높은 지위에 올라가고 어떤 이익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었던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믿었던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 자체로 믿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11장 6절에 보면 믿음이 없이 하나님을 기쁘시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즉 하나님이 계신 것과 그리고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첫 번째, 믿음의 첫 번째 조건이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 거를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정말 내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나가는 것은요, 점집을 찾아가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런 신앙이 주님이 원하시는 신앙이 아니라 우리는요, 하나님을 믿을 때 어떻게 믿어야 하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처럼 하나님이 계시기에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만드신 것을 알기에 그 나를 만드신 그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욥기서에 보면 이 욥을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칭찬하죠. 욥처럼 악에서 떠난 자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사탄이 이 하나님께 말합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지금 욥의 가정을 산울로 두르심이 아닙니까? 그 울타리를, 하나님의 울타리를 걷어보십시오. 그리고 그가 가진 것을 뺏어보십시오. 그러면 분명히 그가 하나님을 욕할 것입니다. 사실은 이 욥기서에 보면 그 어떤 신앙을 사실은 비교하는 거냐면요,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을 섬기는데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은혜를 주시고 혜택을 주시니까 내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 자체를 내가 믿는 것이냐. 하나님은 욥의 신앙을 어떤 신앙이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하나님 자체를, 하나님 자신을 믿는 신앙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사탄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사탄은 그것이 하나님께서 뭔가를 주기 때문에, 혜택을 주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욥의 신앙도 하나님 자체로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거예요.
요셉도 마찬가지죠. 요셉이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에요. 그가 하나님을 믿을수록 어떻게 보면 점점 노예로 팔려가고 그리고 감옥에 들어가고 더 어려운 일들을 겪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믿는 하나님을요, 포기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어떤 신앙입니까? 하나님이 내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혜택을 주시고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자체로 스스로 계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내가 믿습니까? 이것이 더 중요한 신앙이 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우리 신우회 회원님들은 기복신앙이 아니라 바른 신앙을 갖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또 말씀을 보면 여러분, 우연히 일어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불교에서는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엘리사가 다메섹으로 간 것도, 마침 다메섹으로 갔을 때 벤하닷이 병이 들어있는 것도, 그리고 벤하닷이 하사엘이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이 엘리사에게 이 사신으로 그렇게 보낸 것도 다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는 것입니다. 원래 하나님께서 왜 이 엘리사를 다메섹으로 보냈을까? 그것은 어쩌면 이 하사엘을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엘리사를 이 다메섹으로 보낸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하사엘이라고 하는 이름은요, 어디서 또 나오냐면요, 열왕기상에도 나옵니다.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엘리야가 이 450대 1로 대결하고 나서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이려고 하죠. 그러니까 엘리야가 광야로 도망치고 로뎀나무 밑에서 그가 죽기를 구하고, 그리고 거기서 40일 금식하고 하나님의 산 호렙산에 갑니다. 호렙산에 가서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를 나오라고 하고 엘리야에게 뭐라고 명령하시냐면 세 가지 명령을 하셔요. 하나는 이 오늘 말씀에 나오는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서 그로 아람의 왕이 되게 하라. 또 두 번째는 뭐냐면 바로 예후라고 하는 사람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라. 그리고 세 번째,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서 너를 대신해서 선지자가 되게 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보면 엘리야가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사엘에게 가서 기름을 붓지 않습니다. 하사엘에게 기름 안 부어요. 오늘 말씀에 누가 그러면 하사엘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냐면 엘리사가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누구 때문에 지금 이 다메섹에 간 거냐면 이 하사엘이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그곳으로 보내신 거예요. 그러면 왜 하사엘에게 이렇게 기름을 부어서 그가 왕이 될 것이라고 하는 말씀을 들려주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들려주고 있을까요? 그것은요, 바로 하사엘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져 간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 우리 삶 속에 일어나는 것들은요, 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 속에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제가 우리 푸르덴 신우회 회원님들을 만나는 것도, 여러분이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도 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아니, 하사엘이라고 하는 이 왕을 세우는 거, 사실은요, 하나님을 믿지도 않아요. 하나님을 섬기지도 않아요. 그런데 그러한 왕을 세우는 것조차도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해서 모든 것을 섭리하시는 거죠. 하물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것들도 그렇게 섭리하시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희 교회는 우리 교회 이름은 부르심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요, 아무나 오지 못해요. 불러야 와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부르셔야 우리 교회로 올 수 있어요. 제가 보면 우리 교회 끝까지 남아서 등록하시는 분들을 보면 참 기가 막힌 분들이 등록합니다. 어떤 집사님이, 어떤 권사님이 교회를 처음 왔어요. 처음 나왔는데 수요일에 거의 마칠 때쯤 해가지고 교회를 나오신 거예요. 나와셨는데 마침 전에 같이 신앙생활했던 분이 우리 교회를 다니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 때문에 사실은 우리 교회에 등록하게 됐어요. 그리고 그분 때문에 열심히 교회를 나왔습니다. 그리고 남편까지도 이제 교회를 나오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런 참 희한하게 뭐냐면 그렇게 딱 되니까요, 그분이 남게 되게 했던 그분이 그 다른 그 권사님이 떠나시더라고요. 제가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야, 이분이 계셨던 이유는 물론 그분이 우리 교회를 등록하신 분은 아니에요. 그냥 교회에 계속 나와서 예배를 참석하셨던 분이었거든요. 근데 그분 때문에 그 가정이 등록을 했어요. 그러니까 딱 등록을 하니까 그분이 딱 떠나더라고요. 제가 야, 신기하다. 그분을 위해서 그 집사님 가정이 우리 교회에 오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 그렇게 하셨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우리 교회는 처음에 그 생길 때부터 우리 교회는 부르심 교회니까 하나님이요, 거의 몇 년씩 쉬다 오신 분들을 다 불러주셔요. 우리 교회는요, 계속 교회를 다녔던 분이 우리 교회에 나오신 경우가 몇 명 되지 않아요. 다 쉬었다 오신 분들이에요.
그거 다 쉬었다 오신 분들이라 제가 그럽니다. 우리 성도님들한테 하나님이 다 부르셔서 오신 분들. 우리 권사님 같은 경우도 보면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제일 처음에 우리 교회에서 제일 연세 많으신 그 권사님은 우리 교회를 나오셨는데 우리 교회 그 교회 탑을 보고 거기에 부르심교회니까 그 권사님이 그걸 보고 아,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구나 라고 해가지고 교회를 나오신 거예요. 우리 교회 1호 등록 교인입니다. 그분이. 근데 그분이 딱 우리 교회를 딱 나오셨는데 마침 그때 우리 교회가 첫 주 예배를 드릴 때예요. 첫 주인지 알고 나오셨나? 아니에요. 첫 주인지 모르고 하나님 부르셨기에 나오신 거예요. 만약에 그분이 일주일만 빨리 나왔으면, 왜냐하면 사실은요, 이 교회 이 십자가는요, 더 빨리 세웠거든요. 일주일만 더 그분이 보고 이렇게 나왔다고 하면요, 우리 교회 저랑 만나지 못했을 거예요. 근데 교회를 나와보니까 그분이 12년 만인가요? 12년 만에 교회를 나오신 거예요. 처음 나오신 거예요. 어느 것 하나요. 사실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보면요, 어느 것 하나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빠진 것이 없어요. 모든 것이 다 톱니바퀴처럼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오늘 말씀에 이 아람이라고 하는 나라도 하나님의 손 안에서 움직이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여전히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우리를 움직이고 이끌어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실은요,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 산상수훈을 보면 그 참새 두 마리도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참새 두 마리도 그런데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땅에 떨어지지 않는데요. 그러면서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손 안에서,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내 삶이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오늘 누구를 만나고, 내가 오늘 누구와 함께 있고, 오늘 내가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지 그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속에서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실은요, 만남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여러분, 만나야 실적이 올라가잖아요. <laughs> 만나야 하잖아요. 사람을 많이 알아야, 제가 볼 때, 제가 보니까 여기도 마찬가지고 사람을 많이 알아야 그래야 일할 곳이 많은 것 같아요. 보니까.
근데 사실은 만남이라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왜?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만남을 통해서 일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보면 하사엘을 통해서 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하사엘에게 왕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요, 그러면 이 엘리사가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었나? 아니요, 기름 붓지 않았어요. 뭐만 전하냐면 하나님의 말씀만 전했어요. 그러면 기름 부음이 무엇인가? 기름 부음이 무엇인가? 기름 부음이 곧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하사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죠. 그리고 왕이 될 것이라고 하는 말씀만 전한 것이 아니라 엘리사를 통해서 바로 이스라엘에 행하는 악한 일들에 대해서 같이 전했습니다. 그러면 분명히 하나님 말씀을 들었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또 자기가 왕이 되고 이루어지는 것을 봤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이 하사엘이라고 한 사람은 악한 왕이 됩니다. 그리고 아람의 역사책 속에서 쓸모없는 사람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정말로 악한 왕이고 잔인한 왕이 되어집니다. 분명히 하나님 말씀을 들었어요. 그가 이스라엘에게 악을 행하고 악한 일들을 행할 것이라고 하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요, 악을 행하는 사람이 됩니다. 요나서에 보면 니느웨라고 하는 곳이 나오죠. 니느웨는요, 분명히 요나라고 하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듣냐면 그에게 선포했던 말씀은 니느웨가 멸망하리라고 하는 말씀밖에 없습니다. 요나가 회개하면 구원받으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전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말씀을 전한 것이 아니고 니느웨가 멸망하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들었어요. 근데 그 말씀을 들었는데 그 말씀 듣고 온 나라가 왕부터 시작해서 어린아이까지 모든 사람이 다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 시작해요. 그 말씀 듣고. 그러니까 하나님이요, 뜻을 돌이켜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까요? 말씀을 들으라고요? 예, 말씀 들으라고죠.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행하지 않으면 오늘 말씀에 나오는 하사엘하고 똑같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말씀을 듣기만 하고 행치 않는 어리석은 신앙이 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왜 하나님이 말씀을 들려주시나? 말씀이 축복이고 말씀이 기름 부음이고 말씀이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최고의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최고의 것으로 안다면 우리는 그 말씀 따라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축복인 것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살아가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실 것이고 우리의 올바른 신앙 아래 하나님께서 올바른 길로 섭리하셔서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또 이렇게 불러주셔서 주의 말씀 듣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기복신앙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정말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신앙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모든 것이 정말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다는 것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께서 내게 축복하시는 그 말씀 따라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찬양하겠습니다.